지극히 높은 보좌에 앉은 어린 양 예수, 내 사랑의 고백 듣고 계시네. 지극히 낮은 날 찾아오신 어린 양 예수, 오 주님만이 내 맘 아시네. 지극히 높은 보좌에 앉은 어린 양 예수, 내 사랑의 고백 듣고 계시네. 지극히 낮은 날 찾아오신 어린 양 예수, 오 주님만이 내 맘 아시네. 다시 고백해, 다시 찬송해, 다시 살리신 예수, 만세반석 내 안에 계시네. 다시 시작해, 다시 예배해, 다시 사신 왕 예수, 생수의 강 내게서 흐르네. 살아계신 주 독생자 예수.
예수님께서 항상 우리 안에 있지만 우리가 결단하고 천국을 칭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먼저 나아가는 거죠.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죄는 다 용서하심을 받아요. 예수님의 보혈로 여러분의 죄는 다 용서함을 받아요. 하지만 여러분이 겪었던 아픔들, 상처와 트라우마들은요, 똑같은 상황이 됐을 때도요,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 혼적인 부분은요, 우리에게 큰 이제 상처 자국이 크게 남으면요, 아무리 치유돼도 그 상처가 이렇게 굴곡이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것 때문에 내가 무너졌다면 그걸로 인해서 내가 주님을 더 의지하게 될 수 있는 거죠. 할렐루야. 사 절 말씀이죠. 내 안에 머물러 있어요. 그리하면 나도 너 안에, 너희 안에 머물러 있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여러분 스스로는 못 이룹니다. 여러분 스스로는 성령 열매를 못 맺어요.
우리가 인정합시다. 우리 안에 우리는 죄인이고 우리 안에는 항상 분노와 정욕과 시기와 질투와 가만히 있어도 올라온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오래 참음과 아홉 가지 성령 열매가 있는데 그것들을 많이 맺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삶 가운데서 날마다 싸우고 성령께 나감으로 많이 성령의 열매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자율주행을 하는 그 이상을 해내는 그런 로봇들, 딥러닝, 뭐 이렇게 지브리 같이 또 생성형 에이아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에이아이 종류들이 있습니다.
아주
얘들아, 열심히 했어. 막 이렇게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러는데
뭐 하는 거야?
함께 만들었던 지난 시간을
모든 분야와 상황에서 알 것 같다 하시는 분 없으신가요?
돌이켜보기 내게 네가 얼마나 소중하고 경이로운 존재인지
그리고 저희 우리나라에서 계속 폐지가 됩니다. 그리고 바리가 또, 또 폐지가 됩니다. 이게 무슨 반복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나 저를 환영해 주시고 따뜻하게 해주셔서 저도 이 교회의 가정에 공동체가 되었어요. 누군가에겐 처음이고 그 처음이 다시 새로운 가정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우리 이 교회에서만큼은 저희가 먼저 제가 잘 적응한 것처럼 여기에 오신 새신자분들에게 더 따뜻하게 다가가서 이분들이 또 각자의 가정으로 이 교회를 만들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자, 브이 웃어주세요. 아, 좋습니다. 네.
이렇게 너에게 하늘은 자유롭고
아, 오늘 유튜브 처음 시작했고요. 여긴 상현 수 수련회 어떤 점이 제일 즐거우셨나요?
은빈이가 일단 왔다는 게 저한테는 제일 최고 기쁨입니다.
축구로 까불길래 참교육하러 왔습니다.
너에게 온 세상이 이렇게 너에게 사랑을 말해.